운동을 잘 할 수 있는 방법. 운동은 목적에 따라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더 효율적으로 잘하는 것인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노인들에게, 암 환자에게, 우울증이나 파킨슨씨병이나 알츠하이머, 기타 뇌질환에, 무릎이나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파열증 기타 관절에, 허약자에게, 운동선수에게, 보디빌딩하는 분들에게 효율적인 적절한 운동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몸을 만드신 하나님의 원리이므로 틀리지 않습니다. 내 몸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파악하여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운동은 왜 해야 하나요? 1. 혈액을 회전시키며 해독하여 맑은 혈액을 유지합니다. 혈액 속에는 각종 영양소와 산소가 들어있어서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고 몸에서 사용하고 난 찌꺼기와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배출합니다. 그래서 내 몸의 건강과 생명을 유지합니다. 대동맥, 동맥, 세동맥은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일 뿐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것은 모세혈관입니다. 모세혈관은 모두 합치면 지구를 두 바퀴 반을 돌 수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혈관의 혈액을 돌릴 수 있는 힘은 심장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혈액이 회전하는 힘은 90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1톤이 1000kg이니 90톤이면 9만 kg의 힘입니다. 이 엄청난 힘이 심장의 힘이 아니라 모세혈관의 연동운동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나 세포들이 움직이면 모세혈관이 수축 이완작용을 더 활발하게 하여 혈액을 회전시킵니다. 이 운동을 모관운동이라고 합니다. 모세혈관의 입구에는 밸브가 있어서 혈액이 세동맥에서 들어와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고 나갈 때는 발브가 닫혀서 세정맥 쪽으로 이동합니다. 모세혈관의 굵기는 적혈구 하나가 통과할 정도의 크기라서 불순물이 있으면 막히기 쉽습니다. 이러한 작용이 운동에 의해서 약하게 운동을 하면 약하게 혈액이 회전되고 강하게 운동을 하면 강하게 혈액이 회전을 합니다. 모세혈관 주변의 세포들의 떨림에 의하여 모세혈관의 수축 이완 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혈액 속에는 혈전이나 기타 불순물들도 포함되어 있는데 운동을 하지 않거나 잠을 잘 때에는 회전하는 힘이 약하여 모세혈관이 막히기 쉽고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강하게 회전을 하면 모세혈관에 노폐물이 쌓이지 않으며 회전한 탁한 혈액은 다시 신장과 간에서 걸러내고 해독하며 피부를 통해서도 배출됩니다.